Uh, not only for self-driving cars, but also the electrification piece. If you've driven an all-electric car, it's, it's actually a marvelous experience.
안녕하세요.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. 애플이 자율주행 전기차를 시장에 내놓는다고 합니다. 아이폰, 아이패드, 맥북을 만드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자동차까지 만들려나 봅니다. 지난 이십일 일이죠. 로이터 통신이 이 애플카 출시 소식을 단독으로 보도하면서 관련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. 로이터가 이 내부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해서 공개한 애플카에 관련한 내용들을 살펴보면 꽤 흥미진진합니다. 먼저 생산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, 지금으로부터 사 년 후죠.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이 생산에 차질이 생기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밀릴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사, 오 년 후면 이 사과 로고가 달린 전기차를 도로에서 볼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? 애플이 자동차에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건 이천십사 년입니다. 당시에 자율주행 자동차 생산을 목표로 프로젝트 팀을 하나 결성하는데요. 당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동안 뭐 직원을 감원하거나 뭐 여러 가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뭐 사실상 실패로 돌아간 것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었는데요. 이번 보도를 통해서 다시 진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아이티나 뭐 전자, 가전회사가 전기차를 만들겠다고 하는 게 그렇게 드문 일은 아니에요. 드라이기나 청소기로 유명한 다이슨 아시죠? 이 다이슨도 지난 이천십육 년에 처음 전기차를 만들어 팔겠다고 발표를 합니다. 당시 이 프로젝트에 우리나라 돈으로 약 칠천오백억 원을 투자해요. 하지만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끝나진 않았어요. 작년 시월에 이 전기차 계획을 완전히 포기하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하는데요. 이유는 아주 단순하고도 명쾌합니다. 수익성을 보장할 수 없다는 건데요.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처럼 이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기가 어렵다는 이유에서입니다. 소니 역시 올해 초에 씨이에스에서 컨셉카를 하나 공개합니다. 등장했을 때 되게 멋있는 디자인과 또 일반 도로를 달릴 수 있을 만큼 꽤 완성도 있는 모습을 갖추고 있어서 당시 소니가 이 자동차를 만들어서 팔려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도 잠깐 나왔었는데요. 이 역시 사실은 아닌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당시 소니가 공개한 이 컨셉카는 자신들이 개발한 이 차량용 전장 기술들을 조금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소니에서 개발한 센서나 뭐 엔터테인먼트 기술, 컨텐츠 이런 것들을 그럴듯하게 보기 좋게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을 만든 거죠.
그렇다면 사, 오 년 후에 등장할 애플카는 어떤 모습일까요? 먼저 애플이 내세우는 이 전기차의 핵심 전략은 배터리입니다. 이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배터리, 주행거리잖아요. 애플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주행거리를 획기적으로 늘리고 또 배터리 비용을 확실하게 절감할 수 있는 배터리 디자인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. 대부분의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 대신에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. 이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과열 가능성이 낮아서 뭐 화재 등으로부터 비교적 안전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. 대신에 이 에너지 밀도가 낮아서 주행거리에는 조금 제한이 있다고 해요. 애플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독창적인 배터리 디자인을 사용할 것이라고 하는데요. 이 애플이 얘기하는 배터리 디자인과 비슷한 기술은 씨에이티엘 등과 같은 중국의 배터리사에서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다이슨이나 소니 이 외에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전기차나 자율주행차를 만들겠다는 계획을 발표하는데요. 이게 생산까지 이어지기는 쉽지 않다는 걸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. 애플 역시 매년 수억 개의 전자제품을 만들어서 전 세계에 팔고는 있는데 자동차를 만들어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자동차는 다른 기기에 비해서 정말 더 많은 부품과 그리고 복잡한 공급망을 갖춰야 하기 때문에 애플 입장에서도 굉장한 도전이 될 수가 있는데요. 이 때문에 뭐 자체적으로 부품을 공급하는 시설을 설립해서 운영한다거나 아니면 생산 시설을 만든다거나 하는 것은 어렵다고 보는 의견이 대다수입니다. 결국 이 애플의 전기차 생산 계획은 차량 생산이나 배터리 파트너를 얼마나 잘 찾고 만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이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매년 십만 대 이상의 생산량은 갖춰야 이 자동차 조립 공장과 계약을 맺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애플은 한때 마그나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와 이 생산 관련해서 논의를 진행한 적은 있는데 현재는 확실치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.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애플이 자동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 자동차 제조사들이 만드는 차량에 뭐 자율주행 시스템이나 여러 가지 기술들을 탑재하는 방식으로 전환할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다고 보는 의견이 많습니다. 과연 이 사과 로고를 단 전기차가 등장해서 처음 아이폰이 등장했을 때만큼의 충격을 안겨줄 수 있을까요? 이 차가 시중에 등장할 수 있을지는 끝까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